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부동산 경계영 소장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정금리 산 십사 다시 이 번지의 임야로 면적은 십삼만 구백이십구 제곱미터, 평수로는 삼만 구천육백육 평입니다. 본 임야에는 두릅나무 약 오만 주, 엄나무 약 일만 주, 눈개승마 약 오백 평, 명이나물 약 이백만 주, 더덕 십 년생 약 일만 뿌리, 도라지 십 년생 약 일만 뿌리가 본 임야에 자연산으로 심어져 있습니다. 어제 급하게 매도인께서 전화 오셨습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십억 원에 매도하려 했으나 칠억 삼천만 원으로 다운하여 급하게 매도해달라는 요청입니다. 몇 달 전에 제가 올린 유튜브에는 매매가 십억 원의 영상이 있습니다. 매매가는 칠억 삼천만 원이며 간단하게 수도권에서의 교통인프라 설명 후에 자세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교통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에 위치하는 영동고속도로 새말 아이씨로 이동합니다. 서울에서 제이 영동고속도로 이용 시 약 한 시간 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영동고속도로 새말 아이씨에서 물건지인 정금리 산 십사 다시 이 번지 죽림 산야초 농장으로 이동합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말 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죽림 산야초 농장의 모습으로 영상에서 보이듯이 벌목되어 간헐적으로 소나무가 보이는 부분이 물건지입니다. 본 물건을 기준으로 동쪽과 서쪽으로는 오염원이 없는 계곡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수풀이 우거져서 자세한 영상 시청에 어려움이 많은 점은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현재의 매물은 매도인께서 약 삼십여 년간 정성 들여 경작한 임야로 매도인의 건강상의 이유로 급하게 매매하는 임야입니다. 참두릅, 엄나무, 눈개승마, 명이나물은 봄에 수확하여 판매하며 봄의 매출은 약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의 매출이 발생하며 여름과 가을에는 더덕, 도라지, 명이나물, 산마늘 모종을 판매하여 약 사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한다고 하시네요.
새롭게 임야를 구매하여 현재의 상태로 임산물을 만들려면 적어도 십 년 이상의 투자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네요. 설명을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